성경에는 이름만으로도 그의 사명을 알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참 많이 등장합니다. 남유다의 왕 요시야는 그 이름의 뜻이 여호와께서 고치신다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 이름의 뜻대로 남유다 역사상 가장 강한 개혁자가 되었습니다. 또한 히스기야는 그 이름의 뜻이 여호와는 강하시다입니다. 그는 그 이름의 뜻대로 기도로 18만 대군을 물리쳤습니다. 오늘 느헤미야 말씀에서도 바로 두 사람의 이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가랴라는 이름과 느헤미야라는 이름입니다. 그런데 이 하가랴라는 이름에는 여호와께서 어둡게 하신다, 여호와께서 막으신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느헤미야의 이름에는 여호와께서 위로하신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느헤미야 1장 1절 말씀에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라는 그 말씀은 하나님이 없는 어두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위로가 시작이 된다라는 뜻으로 우리는 이 말씀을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 말씀은 어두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일하신다라는 것을 1장 1절 말씀이 지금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실제로 느헤미야가 역사에 등장하기 전까지 이스라엘은 너무나도 어둡고 절망스러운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느헤미야는 3차 포로 귀환부터 주전 400년까지의 이스라엘의 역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 귀환을 하고 스룹바벨 성전이 재건된 지 70년이나 지났지만 아직까지도 예루살렘 성벽은 재건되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70년 동안 성벽을 재건하지 못했기에 이스라엘은 비록 예루살렘으로 귀환했지만 여전히 여러 대적들로부터 환난을 받고 있었고 핍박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미래가 불투명하고 희망이 없고 소망을 붙잡을 수 없는 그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일하셔서 결국 예루살렘 성벽과 이스라엘 공동체가 온전히 재건되게 되었다. 그것을 바로 이 느헤미야 말씀이 선포하고 있습니다. 어두운 시대 가운데서 새로운 시작을 선포하는 이 느헤미야 말씀을 통해 절망의 때에 선포되는 이 하나님의 위로와 긍휼의 그 말씀을 통해 너무나도 어지럽고 혼란스러운 2024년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2025년을 준비하기로 결단하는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1절에서 3절 말씀을 보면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스라엘은 주변 나라들의 공격으로 예루살렘 성은 무너지고 성벽은 부서졌으며 적들로부터 말할 수 없는 핍박과 약탈을 당하는 그 고난 가운데 또다시 멸망 직전의 어려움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 슬퍼하고 주저앉아 있기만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느헤미야는 이스라엘의 이 어두운 현실의 문제를 무엇으로 극복하려고 했을까요? 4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4절 말씀 시작. 아멘. 수산성에서 바사왕의 수를 맡은 고위 관직자로 있던 느헤미야는 어느 날 고국인 이스라엘이 다시 망할 위기에 처했다는 소식과 성문이 모두 불탔다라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때 느헤미야는 고국에 대한 소식을 듣고 매우 슬퍼했습니다. 그러나 핵심은 느헤미야는 슬퍼하지만 않고 이스라엘의 위기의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나가 금식하며 기도했다라는 점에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단지 감정적으로 울컥하고 속상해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크게 신임하는 왕부터 찾아가 청탁한 것이 아니라 문제 해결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음을 알았기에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우리에게 처한 문제, 우리가 풀어갈 수 없는 문제, 우리의 힘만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그 상황과 문제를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이 세상의 그 누구보다도 뛰어나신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는 것, 그것 말고는 답이 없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를 통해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단순히 슬픔을 느끼고 우는 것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단순히 은혜 받으며 눈물을 흘렸다고 해서 모든 일이 풀려지는 것도 아닙니다. 기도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힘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언제 응답될지 모른 채 마냥 기다려야 하는 것, 이것이 우리를 너무나도 힘들게 만듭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바로 이 기다림이라는 것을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하심은 바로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때는 반드시 우리의 기다림을 요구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려면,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받으려면 기도하며 기다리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라는 것이죠. 이 사실이 우리를 너무나도 힘들게 합니다. 우리는 아무리 강하게 도전받고 은혜를 받아도 그 마음을 계속해서 유지하기가 참 힘이 듭니다. 기다림이 길어질 때 거기서 대부분의 사람이 다 무너집니다. 반대로 긴 시간 기다리게 되더라도 기다리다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옅어지거나 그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 서두르다가 이를 그르치거나 그 둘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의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의 때까지 견디며 기다릴 수 있겠습니까? 역설적이게도 기도하며 기다리는 것 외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기다림은 그냥 시간만 흘려보내는 그런 기다림이 아니라 기도와 함께하는 그런 기다림이어야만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가 처음에 품은 그 결단의 마음을 잃지 않으면서도 결코 자기 힘으로 먼저 서두르지 않게 되는 그러한 모습이 바로 그러한 일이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당장은 아닌 것처럼 보이고 상황이 너무나 답답해 보일지 모르지만 결국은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께서 그분의 선하신 손길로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이끌어 가십니다. 그 믿음을 붙잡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식으로 풀려지는 그 은혜를 풍성하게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은 5절 말씀입니다. 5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5절 시작. 아멘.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을 모르는 게 아닙니다.
기도로 기다려야 한다는 것도 우리가 모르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은 너무나도 힘들다라는 것을 우리는 부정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때까지 기도하며 기다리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히 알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믿음을 잃지 않고 끝까지 기도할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의 기도는 단지 슬픔에 겨워서 울부짖는 그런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기도는 하나님의 성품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그 근거 위에 드리는 기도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느헤미야가 말하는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첫 번째로 하늘의 하나님, 곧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십니다. 느헤미야는 분명히 거대한 바사 제국에서 그들이 섬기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신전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이들 바사의 신은 두려워할 존재가 아니라 오직 세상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것을 알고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느헤미야가 오직 하나님만이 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라고 고백하는 것이 정말 쉬운 일이었을까요? 그 당시 세계를 호령했던 바사 제국의 힘 앞에서 느헤미야는 큰 두려움을 느끼고 있지는 않았겠습니까? 또한 대적 앞에 이스라엘이 바람 앞에 등불과도 같이 느껴지지 않았겠습니까? 심지어 하나님께서 그렇게 선하시다면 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그러한 고통을 받아야만 하는지 그 하나님의 존재 그 자체까지도 부정한 적이 있지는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느헤미야는 세상의 거센 위락 앞에 두려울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히 계속해서 기억해 냈을 것입니다. 신명기 7장 21절 말씀입니다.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곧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심이니라. 아멘. 이처럼 세상의 두려움을 이기는 길은 정말로 크고 두려우신 분은 바로 하나님 한 분뿐이시며 그 하나님께서 우리 중에 계심을 아는 것, 그것이 바로 세상의 두려움을 이기는 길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뛰어나신 분, 세상 그 어떤 존재보다도 능력이 있으신 분, 세상의 그 어떤 어려움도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다는 그 믿음을 굳게 붙잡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한 것에 그치지 않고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아멘. 사람들은 힘들고 괴로울 때 하나님은 어디 계셨냐? 왜 돕지 않고 외면하셨냐라고 불평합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기도의 대상이신 그 하나님께서 그러한 하나님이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고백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팔짱을 끼고 구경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누구보다도 아파하시고 그 아픔에 동참하시는 긍휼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았다라는 것이죠. 복음서에 보면은요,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는 그 기도가 총 3번 등장합니다. 첫 번째는 소경 바디매오의 이야기입니다. 바디매오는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듣고 이렇게 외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 간절한 기도에 예수님께서 응답하셨습니까? 응답하지 않으셨습니까? 응답하셨습니다. 또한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그렇게 외쳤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에 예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세리 그 두 사람의 기도를 두고 비유하여 말씀을 하시는데 두 사람 모두 다 성전에 올라가 기도하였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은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그러한 기도를 하였지만 세리는 감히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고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그렇게 기도하며 고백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어떤 기도가 더 옳은 기도라고 말씀하십니까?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는 기도가 더 옳은 기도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세 사람의 기도의 공통점은 바로 기도할 때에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고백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세 사람이 왜 그렇게 불쌍히 여겨달라고 고백했습니까?
우리 주님은 분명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나의 작은 신음에도 불쌍히 여기시고 응답하시는 분, 나의 아픔에 외면하지 않고 위로하시는 분, 절망과 고통 속에서 몸부림치는 나의 그 모습을 두고 함께 아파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께 의지하여 긍휼을 구하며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긍휼에 더욱더 의지하여 기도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반드시 도우시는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긍휼의 하나님을 붙잡으며 그 하나님을 분명히 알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새 시작을 여는 느헤미야의 기도 특징 세 번째는 그가 말씀의 근거에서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8절에서 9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8절에서 9절 시작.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아멘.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옛적에 주께서 명령하여 이르시되 하신 말씀을 기억하옵소서. 하나님께 무엇을 기억해 달라고 청원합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과 약속을 기억해 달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실 8절에서 9절 말씀은 신명기 30장 말씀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그 말씀을 암송하면서 기도했다라는 것이죠. 느헤미야의 기도는 자신의 감정만을 토설하는 감정의 배설 창구가 아니었습니다. 내 억울함만을 호소하는 탄원 창구도 아니었습니다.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한 소원 창구도 아니었습니다. 철저히 말씀만을 붙잡는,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기도가 바로 느헤미야의 기도였다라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놓고 그 말씀을 읽어가면서 선포하면서 읊조리면서 기도합니다. 이 말씀 기억하시죠? 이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잖아요. 그 약속을 기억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했다라는 것이죠. 느헤미야가 왜 이렇게 기도합니까?
하나님께서는 하신 말씀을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깊이 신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또한 그 약속에 의지하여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과 같이 하나님은 이랬다 저랬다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기억하시고 그 약속대로 반드시 이루시는 약속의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아멘. 말씀과 같이 우리 모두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선합니다. 그리고 그분의 약속 또한 항상 선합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도, 우리 가정과 교회를 위한 그 하나님의 약속도, 심지어 지금 이 순간 이 어지러운 우리나라를 위한 하나님의 계획과 약속 또한 항상 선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과 그분의 말씀을 신뢰하며 따르는 자들에게 선한 것을 아끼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고 결단하며 기도로서 새날을 열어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로서 새 날을 열어가는 그러한 도구가 되어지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한 분 한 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